자, 화요일입니다. 자, 오늘의 연습 글귀는요. 정호승님의 수선화에게 외로우니까. 우리 어제 울지 마라 썼지요? 저는 역칸에다가 외로우니까 써볼게요. 동그라미는 최대한 왼쪽에서 살짝 떨어뜨리게. 지금 모눈 한 칸 기준으로 보셨을 때 왼쪽의 공간이 오른쪽 공간보다 많이 좁죠? 왼쪽으로 더 치우친 동그라미예요. 그죠? 중앙에 획 넣어주시고요. 외. 이때 가로 모음이 너무 앞으로 나오지 않도록 해주세요. 둘, 셋, 넷. 자, 리을도 마찬가지로 모눈 한 칸 기준에 반 나눠졌지요. 리을의 크기를 조금 맞춰주시는 게 좋아요. 로. 자, 보시면요. 외의 요 두 번째 가로 점획, 요 길이와 로의 가로 모음의 요 길이, 요 시작 부분이 얼추 맞춰지면 훨씬 더 보기가 좋겠지요. 자, 여기랑 여기 일자, 그쵸? 우 써볼게요. 동그라미 마찬가지로 오른쪽 선에, 어, 전 약간 조금 튀어나왔네요. 죄송해요. 조금 튀어나왔어요. 자, 받침이 없는 가로 모음에 점획이 밑으로 들어가는 우 같은 글씨는요. 일단 초성과 가로 모음 사이의 간격은 좁고요. 점획은 길어야 돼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 가로 모음의 길이들 맞춰주세요. 니 가볼게요. 살짝 올리고 니. 자, 어, 니은 같은 경우는 지읒과 다른 게 하나 있죠. 뭐냐면 지읒은 초성과 세로 모음의 요 각도가 사십오 도 각도가 쫙 되는데 니은은 제가 좀 첫 번째 획을 길게 빼죠. 그러다 보니까 첫 번째 획과 가로 모, 세로 모음의 각도가 큰 차이가 없어요. 경사가 그렇게 크지 않지요. 요거 조금 봐주셔요. 여기가 낮다고 해서 여기가 길어지시면 안 돼요. 그쵸? 까 가볼게요.
자, 우리 카페 이름이 뭐죠?
하나, 둘,